오늘 좋은 아침 삼 부 초대석에서는 김주형 회계사와 함께하는 시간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김주형 회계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주형 회계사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우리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회계사님.
예, <laughs> 예, 저는 이제, 어, 뭐 평소하고 같이 지금 tax 마감일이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시점에서, 어, 예, 정신없이 일을 했고요.
어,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어, 여러 또 좋은 기회들이 있어서 이렇게, 어, 라디오에도 이렇게 출연해서 또 말씀 나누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음. 네. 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뭐 tax 그 보고하는 게 한 이 주 정도밖에 마감일이 남지 않아서 굉장히 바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나오신 이유가 있을 텐데요. 오늘은 어떤 유익한 또 말씀을 나누시기 위해서 나와 주셨나요?
예. 어, 지금 이제 이 주 앞으로 tax 마감일이 다가왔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손님들 tax 보고 준비를 해드리면서 특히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고요.
음.
특히 또 지난달에 저희 애기가 백 일이었어요.
네.
그래서 어, 이 백 일상을 좀 어떻게 할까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었는데, 어, 한인분들이 이런 백일상이나 아니면은 케이크나 풍선 이런 파티용품들을 어, 이렇게 어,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예.
생각보다요. 어, 음.
그래서 저도 그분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았고, 그다음에 이제 그렇게 어, 집에서 이렇게 부업으로 일을 진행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어떻게 또 세금 어, 세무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서 예, 그런 혜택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어, 먼저 그 백 일 맞으셨다고 하니까 축하를 드리고요.
예.
<laughs> 아, 그리고 특별히 뭐 이제 뭐 큰 기업들이나 이미 자리가 잘 잡힌 기업들은 사실 어떤, 어, 본인이 담당, 이렇게 같이 일을 해나가는 어떤 회계사 분들도 계실 테고 하지만 자영업이나 또 각자 개인이 부업처럼 하시는 분들은 사실 요런 업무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이제 요거에 대한 도움을 좀 주시겠다 했는데 그럼 첫 번째로 어떤 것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이야기를.
예, 일단 저희에게 오시는 그, 어, 자영업자 분들은 대부분 이제 본인들이 어, 은행 어카운트를 개설하고 그다음에 사업자 등록을 하시고 어, 이렇게 간단한 그 간소하게 이렇게 시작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되지만 사실 어, 정식적으로 회사를 설립해서 비즈니스를 하시게 되면은 얻을 수 있는 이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은 이제 보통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은행을 개설하고 뭐 이렇게 간략하게 해서 시작을 하신다는 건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요거를 그러면은 어, 살짝 변경을 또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음.
어, 이제 자영업을 하시게 되면 그 하시고 계시는 어, 비즈니스의 특성이나 어, 이런 법률적인 면을 고려해서 주식회사를 설립하시면 어, 특히 가장 큰 혜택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개인적인 어, 책임과 그, 그 비즈니스의 그 책임을 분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이점이고요.
네. 음. 아.
예. 그래서 주식회사를 설립하게 되면은 어, 개인의 채무나 어, 개인이 지게 되는 법적인 한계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 보호를 할 수 있게 되니까 그 부분에서 혜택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근데 이게 막연히 주식회사를 설, 주식회사를 설립해 놓고 어, 그냥 개인의 채무를 다 분리가 되는 게 아니고 예, 주식회사를 설립하시고 그 다음에 따라야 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음. 네.
그 절차에 따라서 운영을 하셔야 개인적인 채무와 이런 어, 회사의 법적인 책임을 서로 분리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그러면은 이 주식회사라는 게 그 영어 용어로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어, 주식회사는 일단 corporation, incorporation이라고 부르고요.
네.
예, 그리고 그 회사의 형태로는 어, 엘엘씨, 합자회사, 그다음에 주식회사, 코퍼레이션, 그다음에 파트너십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세 가지로 있는데 오늘 특별히 이제 더 어, 말씀을 해 주실 부분은 어, 요 세 가지에 대해서 다 말씀을 해 주시는 건가요?
예, 오늘은 어, 그 중에서도 특별히 어, S 코퍼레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네.
예, 이제 어, 한인분들이 그 회사를 설립하시게 된다면은 보통의 경우에는 엘엘씨 합자회사의 형태로 어, 회사를 설립해서 비즈니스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직원 초기 단계에는 직원이 없다 보니까 이제 일 인 법인으로 혼자 이제 싱글 멤버로 등록을 하셔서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시는데 어, 이렇게 되면은 그 아이알에스에서는 이 엘엘씨를 어, 자영업자로 분류를 하게 되고 그 자영업에 따르는 어, Self Employment Tax라는 세금을 부담하게 돼 있어요.
음. 아하. 네. 음. 네네.
근데 이 Self Employment Tax를 피할 수 있는 어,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엘엘씨를 설립 후에 그 아이알에스에서 부여하는 세무지위인 S corporation을 획득을 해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어, 회사에서 나오는 그 엘엘씨에서 혼자 등록을 했을 때 나오게 되는 그 self employment tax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회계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어, 주식회사를 설립하는 게 그 마치 한국의 연예인들이 많이 하는 일 인 기획사 세우듯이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또 엘엘씨로 있으면서 또 피할 수 없는 좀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부분을 다시 이제 어, S Corp로 바꿔서 어, 좀 그런 혜택들을 좀 볼 수 있게끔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인 거죠.
예, 맞습니다.
음. 아, 근데 이- 사실은 이 용어들이 낯설다 보니까 어렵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주식회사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환해야 되는 걸 사실 모르시면서 계속 세금을 뭐 이렇게 내시고 또 일 인으로서 가지고 있으면서 개인적인 또 그런 것들을 부당하게 또 요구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분리가 안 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예.
네, 그래서요.
그래서 그 엘엘씨를 어, 일, 일 인 법인으로 설립을 하시고 이제 세금 보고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어, self employment tax라는 부담을 떠안게 되는데 어, 이 tax를 피하기 위해서 그 이천이십 년도 같은 경우도 지금은 어, 이제 유월 십오 일까지가 tax 마감일인데요.
네. 네. 네, 이 주 남았다고 하셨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 년에 어, 설립한 법인이라면 또 뭐 그 이전에 설립한 법인이라면은 그 어, 아이알에스에서 제공하는 그 합리적인 그 근거에 따라서 그 늦게라도 S Corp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예.
늦게라도? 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세금 보고를 하시면서 어, 엘엘씨로 혼자 법인을 운영하신 경우라면 그 다음에 그 self employment tax에 대한 준비가 전혀 안 돼, 된 비즈니스라면 S Corp 신청을 염두에 두고 세금 보고를 진행하시는 것도 큰 혜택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지금 안 그래도 삼일육사 님이 파트너나 직원 없이도 혼자서 코퍼레이션 설립이 가능한가요? 라고, 어, 질문을 올리셨는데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예, 가능합니다.
네네. 그렇지만, 어, 그 세금 혜택을 받으려면 요거를 이제 전환을 하면 더 좋다라는 말씀인데 요거는 진짜 회계사님과, 어, 상의를 해보셔야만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맞습니다.
음, 그렇다면은 그 주식회사를 이제 설립해서 얻을 수 있는 그 아까 혜택이 개인과 또 비즈니스를 분리할 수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해주세요.
예, 그, 예, 일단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예, 근데 어, 개인과 비즈니스의 책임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어, 회사로 계약하는 이제 그런 계약 내용들에 따른 검토도 굉장히 신중하게 잘 하셔야 됩니다.
네.
어, 계약서에 어, 주식회사 외에 그다음에 그 개인적으로 책임을 지는 부분이 있는지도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음.
그다음에 주식회사의 그 은행 계좌나 어, 이런 뭐 크레딧 카드들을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을 하셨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뭐 법적인 소송에 휘말렸을 때 그런 거를 근거로 어, 주식회사와 개인이 분리가 되지 않았다는 뭐 판- 예, 예, 그런 판례도 있습니다, 실제로.
아. 근거가 될 수가 있군요. 네네.
예.
아, 그러니까, 어, 요런 거를 염두에 두시고 철저히 좀 분리를 해서, 어, 네 거가 내 거가처럼 이렇게 같이 섞여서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 주식회사와 개인의 어, 비용 지출이나 이런 은행 계좌 관리는 따로 이루어져야 되는 게 맞고요.
네.
예,
음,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제 이 S Corp 실, 신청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제 또 혜택들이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회계사님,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가장 크게는 그 셀프, 아, 아, 앞서 말씀드린 self employment tax 그 십오 점 삼 퍼센트인데요.
네.
그 부분을 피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어, 이점이고요.
네. 꽤 크네요. 십오 점 삼 퍼센트면. 음.
예, 비즈니스 이익의 십오 점 삼 퍼센트니까 굉장히 큰 금액이죠.
그러네요. 네.
예. 그리고 S Corp로 이제 신청을 해서 지위를 획득하게 되셔도 그 주식회사인 만큼 어, 월급은 지출이 돼야 됩니다.
음.
그 오너에게도 월급이 지출이 돼야 되고요.
네. 네.
그래서 하지만 그 월급의 지출 비중을 그 비즈니스의 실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으므로 어, 엘엘씨에서 싱글 멤버로 보고하셨던 인컴- 인컴보다는 훨씬 낮아진 수준의 그 소득으로 보고를 하실 수 있게 되니까 예, 많이 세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음. 그러네요. 네네네. 비용 절감을 확실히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천이십 년 세금 보고를 하지 않은 분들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S Corp 요거 신청이 가능하다. 이 주 정도 남았는데.
예, 가능합니다.
네네.
예, 어, 해당 신청을 위해서는 그 아이알에스에서 요구하는 그 합리적인 근거가 있어야 되고요.
음. 네.
근데 그 합리적인 근거라는 범위가 지금 어, 아이알에스에서 굉장히 포괄적으로 넓게 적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게요. 지금 회계사님이 말씀하시는데도 합리적 근거가 어디에서 어디까지일까? 그건 근데 좀 이렇게 살펴볼 필요가 좀 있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회사 설립 초기 단계에서 그 회사 구조에 대한 논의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
음. 아.
이런 이유도 이제 합리적인 근거가 돼서 아이알에스에서 받아들여지고 있고요.
네네네.
예, 그 다음에 아이알에스에서 이 해당 그 late filing procedure라고 하는데 이 절차를 위해서 따로 아이알에스 코드를 마련해서 그 late filing 신청을 받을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예, 그 엘엘씨에서 이제 싱글 멤버로 보고하시면서 self employment tax가 많이 부담이 되셨던 분들은 S Corp 전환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렇네요. 아, 뭐, 지금 말씀하신 게 그 이제 시- 신청 후에 그러면 이제 어떤 일들을 해야 하는지, 어, 이제, 아, 그래, 이런 게 있었어?
예.
그러면은 내가 세금 절감을 받을 수 있구나. 이제 해야 하는데, 그러면은 신청은 어떤 일들을 해야 하는지요?
예, 일단은 그 주식회사의 지분율을 어, 보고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 오너에 따라서 그 한인분들은 보통 부부분들이 이제 비즈니스를 많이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지분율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해서 이렇게 어, 주식회사를 운영을 하시고요.
네. 많이 하시죠. 네. 음, 네.
그 다음에 어, 주식회사니까 월급을 발행해야 하니까 예, 그 월급에 대한 부분도 결정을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주식회사를 운영하시면서 법률적인 서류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음, 네.
그런 정관이나 내규, 그다음에 법인의 운영 방안 등을 어, 법률적인 그 서류화를 통해서 예, 기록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음, 네. 그러네요. 그래서 언제든지 원할 때 그걸 제시할 수 있어야만 하는 거니까요. 그죠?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어, 아마 들으시면서 요것저것 좀 질문 사항들이 생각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희 잠시 브레이크 타임 갖고요. 그 시간 동안에 질문 혹시 주시면 저희가 정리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아침 아, 초대석에는 김주형 회계사님 모시고 어, 이제 그 corporate 어, 하는 주식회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고요. 여기에 보니까 회계사님 어, 질문이 하나 또 올라왔어요. 어, 구이사사님께서 특별한 어, 크레딧 카드가 있나요? 아니면 아무 크레딧 카드로 따로 새 걸로 하면 되나요? 저도 엘엘씨로 해서요. 라고 뭐 질문을 주셨어요.
네, 어, 엘엘씨로 이제 법인을 설립하게 되시면 어, 아이알에스에서 어, 부여하는 이아이엔 번호를 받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그 이아이엔 번호를 통해서 은행 계좌 개설을 하게 되고요.
네.
그다음에 그 법인 이름을 통해서 은행 개설이 되니까 어, 그 후에 법인 이름으로 크레딧 카드를 신청을 하시면 그 카드를 이제 비즈니스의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예.
음, 그러니까 요걸로는 개인적인 건 쓰지 마시고, 어, 그 가게에 한해서, 그 주식회사에 한해서 이제 쓰시면 된다라는 말씀이셨어요.
예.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그 주식회사에 대해서는 저희가 대충 이제 알아봤는데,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이렇게 부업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제 주변에도 진짜 많거든요. 뭐 이렇게 약간 뭐 쇼핑몰처럼 뭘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또 디자인 같은 걸로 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요 분들에 대해서 또 어떤 팁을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요새 어, 코로나 상황도 있고 어, 여러 가지 환경적인 제약 때문에 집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다음에 부업으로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그 생일 케이크나 아니면 돌잔치, 백일잔치 그런 어, 파티용품을 대여해주고 어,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자영업으로 부업을 하면서 그 홈 오피스를 사용하게 되시면 그 비용에 대해서 그 세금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진짜요?
예.
아, 진짜 안 그래도 요새는 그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왔다 갔다 이동 시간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그 짜투리 시간에 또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홈 오피스라고 하면서 이제 거기에서 또 자기 사업체를 운영하는 한다는 말씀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홈오피스가 적용되는 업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네, 어, 특히 어, 다양한 업종들이 있고요. 어, 특별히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이 어, 이 홈 오피스 적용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디자인이나 말씀하신 디자인이나 홈페이지 제작이나 이런 것들을 어, 보통 부업으로 하시게 되거나 아니면 작가분들, 블로그 어, 작가분들이나 아니면은 어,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 어떤 분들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시면서 방 하나 전체를 그 창고로 쓰시는 분들도 예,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부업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시거나 프리랜서 이렇게 자영업을 하시고 그 부업으로 이렇게 일을 하시는 경우에도 홈오피스 적용이 가능합니다.
음. 아, 그러면은 이 홈오피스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뭔지 또 저희가 알아야 되잖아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보통 이렇게 프리랜서나 어, 온라인 쇼핑몰을 이용하게 되시면 그 받을 수 있는 세금 공제 혜택 폭이 굉장히 어, 제한적입니다. 근데 이런 제한적인 상황 속에서 홈오피스 비용을 통해서 그 소득을 어, 공제할 수 있고 세금을 줄일 수 있다면 그게 가장 큰 이득일 것 같고요.
아, 네. 음,
예, 그 이 홈오피스라는 어, 음, 혜택은 그 특히나 어, 아파트나 그다음에 뭐 주택이나 이런 어, 내 집에서 그 특정한 공간을 홈오피스로 어, 지정을 해서 예, 지정을 해서 쓰게 되시면 예, 특별히 그 뭐 이제
네. 음. 쓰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쵸? 렌트비나 뭐 그런 것들도 안 나갈 수 있고요.
예, 맞습니다. 그, 그런 렌트비를 통해서도 또 이제 비용 혜택이 가능합니다.
음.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 이득들이 있다. 그러면은 어떤 비용들이 홈오피스를 통해서 이제 처리가 또 가능한지 그것도 또 궁금해요.
예, 크게 두 가지인데요. 그 모기지를 내시는 분들과 그다음에 렌트비를 내시는 분들 두 크게 어, 두 분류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어, 이제 렌트비를 내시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 그 집의 총 면적 중에 내가 사용하는 홈 오피스의 면적을 나눠서 어, 퍼센테이지를 구한 후에 그 퍼센테이지를 그 내가 내는 한 달 렌트비에 적용을 해서 만약에 내가 한 달에 렌트비를 천 불을 낸다고 하고 집 면적 중에 십 퍼센트를 어, 비즈니스 용도로 활용을 하게 된다면 그 천 불 중에 백 불을 어, 이제 비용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음. 네. 음. 네. 음. 아, 그래서 처리가 가능하군요.
예.
그러면 여기에 어, 전기세나 물세나 이런 것도 청구가 가능한가요?
예, 가능합니다.
아, 진짜요?
예.
음.
그런 유틸리티 비용들도 어, 청구가 같이 가능하고요.
네.
다 같이 묶어서 예, 이렇게 청구가 가능합니다.
음.
전기 비, 전기세, 수도세, 그다음에 인터넷 비용, 그다음에 어, 전화 비용, 예, 그런 비용들까지 다 추가해서 예, 그 개인적인 용도와 비즈니스 용도로 구분을 해서 일정 퍼센테이지를 어, 어, 합리적인 근거로 어, 구한다면 그 퍼센테이지에 한해서 그 비용이 청구가 가능합니다.
음. 아. 음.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은 렌트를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모기지를 내고 계신, 그러니까 자가주택을 소유하신 분들이잖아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예. 예, 모기지에 한해서도 어, 방법은 크게 어, direct method와 indirect method, 간접적인 방법과 직접적인 방법이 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약간 좀 기술적인 어, 부분이라서 좀 말씀드리기가 좀 <laughs> 힘들 것 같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직접 이제 또 궁금하신 분들은 회계사님과 이렇게 상의를 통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mortgage interest를 내시는 부분에 한해서 그 부분에 한해서도 홈 오피스 어, 혜택이 가능하고요.
음. 네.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이용해서 주택이라도 어, mortgage interest, 말씀드린 유틸리티 비용, 그다음에 쓰레기 처리 비용, 예, 그런 비용들을 다 합쳐서 그 플랜에 맞게 적절하게 구상을 하시면 그 홈오피스 비용을 어, 충분히 공제가 가능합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러면 여기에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아, 집일 경우에 garage를 개량해서 오피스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요건 어떻게 되나요? 되게 궁금해요.
예, 이 홈오피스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문서화 작업인데요.
네.
예, 이 문서화 작업을 특히 아이알에스 중요하게 봅니다.
네.
어, 이 문서화 작업에는 그 일정 양식이 있습니다.
음.
그런 양식은 이제 뭐 구글에서 템플릿을 검색을 하시면 쉽게 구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 양식에 맞춰서 어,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면적과 그다음에 비용과 이런 영수증들을 잘 문서화해서 어, 기록에 남겨두는 게 좋고요.
음. 네.
그다음에 사진을 찍으셔서 예, 그 기록에 남기셔도 좋고, 그다음에 리스 계약서나 모기지 계약서가 있다면 그런 부분들도 증빙에 다 같이 넣는 게
음. 네네. 다 서류로 내야 되는 거군요. 음.
세금 보고를 할 당시에는 서류를 제출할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나중을 위해서 그런 서류들은 꼼꼼하게 갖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뭐 garage를 개량할 수도 있고 그런 개량하는 거에 있어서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문서화로 좀 남겨 놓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홈 오피스 비용을 이제 신청하면 감사에 걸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요?
예, 이 부분이 굉장히 어, 오해가 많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알에스에서 제공한 통계 자료를 들고 왔는데요.
네.
어, 보통 전체적으로 어, 개인 세금 보고를 하게 되면 감사율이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네.
예, 영 점 삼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소득이 이십만 불부터 백만 불 그 사이는 감사율이 일 퍼센트에 해당이 되고요.
음. 아, 점점 늘어나는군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백만 불 이상 소득을 보게, 보고하게 되시면 거기에 따른 감사율은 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음. 네.
따라서 소득이 높으면 높을수록 감사에 걸릴 확률은 많아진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
그러네요.
단순히 이 홈 오피스를 신청한다고 해서 감사를 받게 된다는 거는 오해입니다.
아, 그러면 그 걸렸던 분들은 <laughs> 소득이 좀 높으셨던 분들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게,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이, 이 통계라는 게 사실 제가 항상 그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하는 말씀인데요.
<laughs> 네네.
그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일 퍼센트라도 내가 걸리면 백 퍼센트니까.
네. 맞아요.
예. <laughs>
<laughs> 약간 감사하니까 주춤하고 조금 이렇게 무서운 생각도 좀 들기는 하는데, 요게 뭐 이렇게 그 랜덤처럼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내가 백만 불이 넘지만 안 걸릴 수도 있다.
예.
그렇지만 이 점 사 퍼센트라는 수치가 나와 있으니까 어, 백, 백만 불 이상을 번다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합리적인 근거들을 다 가지고 있으면 사실 괜찮은 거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너무 떠실 필요 없다는 거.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서류들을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지요?
예, 가장 크게는 유틸리티 비용 그 영수증들을 가장 잘 갖고 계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전화비, 인터넷 비용, 수도세, 뭐 쓰레기 처리 비용, 그다음에 그쵸.
네. 모든 비용이요. 그죠?
예, 모든 영수증을 다 갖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네. 음.
그리고 어 이제 렌트나 모기지 계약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계약서들을 갖고 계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다음에 실제로 내가 이 공간에서 그 일을 했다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그 해당 면적은 반드시 비즈니스 용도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입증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네. 아, 그러네요. 거기 비즈니스로 쓰고 있어요. 그래놓고 그곳에서 만약에 변칙적으로 다른 일을 한다거나 다른 용도로 쓰면 나중에 큰일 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여기 사사사구님이 홈 오피스로 써야 하는 증거가 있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네. 어, 보통은 이제 홈오피스를 신청하게 되시면 그 양식이 있습니다. 아이알에스 제공하는 양식이 있고요.
네. 음.
거기에 이제, 어, 체크하는 난이 있어요. 이 해당하는 오피스를 홈오피스로 썼습니까? 라는 그 체크하는 난, 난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뭐 사실대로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증거 같은 경우는 사진으로 남겨두신다거나 아니면은, 어, 그, 이렇게 지금 내가 하는 업종에 따라서 이렇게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네. 음. 음.
어, 이런 공간을 통해서 일을 했다는 자체를, 예, 어, 회사 주소나 이런 증빙을 통해서 증거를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여하튼 간에 우리가 세금 공제를 합리적으로 또 합법적으로 받기 위해서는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증빙 서류들이 함께 있어야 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아, 오늘 어, 보니까 홈 오피스 얘기 정말 신선합니다. 좋은 정보 알았어요. 라고 어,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이 홈 오피스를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께 어떤 당부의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네, 어, 홈오피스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서류나 기록들을 보관하고 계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네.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쓴 면적을 보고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면적을 구하는 데 있어서 예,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오늘 지난번보다는 한결 좀 덜 긴장하신 것 같다고. <laughs> 자주 나오세요라고 하셨는데, 어, 마지막으로 저희 또 어, 청취자분들께 인사 말씀 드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tax 마감일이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시점에서 어, 모든 한인분들, 그 모든 청취자분들이 세금 보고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코로나로 힘든 상황인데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우리 김주형 회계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